사람이야.
아저씨, 아저씨,
예? 나도 그걸 안다고. 여기를, 이거, 이걸 더 떨구면 차가 어떻게 가냐고.
아저씨, 아저씨.
나도 아까 세우면서 그 생각을 했다고, 내도. 여기 더 떨구면.
하셨으면은, 하셨으면은 제가 전화를 했을 때 그러면은 그분은 그렇게 전화를 받으시면 안 되죠.
누군데? 아, 나 지금 샤워, 아, 샤워하고, 아, 집사람이 받았는데 난 모르지, 샤워했으니까.
누가 받으셨, 같이, 같이 계신 분이 받으셨잖아요. 아니, 제가 그래서 전화를 드렸어요. 삼일사공 차주 되시나요?
예. 예, 예.
대문 앞을 이렇게 막고 계시면 어떡하나요? 저희 애가 있는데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나요? 차 좀 빼주세요.
예.
했더니, 뭔 대문이요? 이렇게 화를 내시는 거예요, 저한테. 그럼 제가 반, 저의, 제가 빼달라고 이렇게, 아니, 어째, 잠시만요.
아니, 그러면 그, 자, 그러면 이거 하나.
제가 얘기를 할게요.
예.
제가 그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저한테 이렇게 짜증을 내면서 받으셨어요.
아니, 저, 아,
아니, 잠시만요. 제가 얘기를 할게요. 저의 일단 경황을 들어보셔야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응.
그럼 아주머니가 갑자기 그렇게 전화를 받으시면서 짜증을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샤워하고 계신다고. 아, 어쨌든 그러면 빨리 빼주세요.
아니 지금 어디를 못 지나간다는 거예요?
대문을 막으셨잖아요. 그럼 저도 저기 대문 앞에 그렇게 똑같이 대놓으면 편하시겠어요?
여기는 여기는요 대문 여- 이쪽으로는요 차를 주차를 못 시키는 데고 이쪽은 차를 주차시키는 데예요.
왜요?
예?
왜요?
뭐가 왜요? 여기는 주차를 시킬 수가 없는 것이에요. 여기 주, 주차시킨 사람은 어디 있어요? 누가? 이쪽은 주차를 못 시키고 이쪽은 주차를 시키는 거예요.
아니, 그, 가만있어 봐. 그럼, 아니, 여자.
그럼 여기가 이렇게 봐 자리가 비었어요. 그럼 주차를 당연히 시켰는데 일로 못 지나간다면서 일로 못 지나가면서 못 지나간다면서 지나가면 되잖아요.
그럼 잡으면 저거 하나 여쭤볼게. 여기 공간이 비어 있는데, 차를 세울 데가 없어. 꽉 차고.
일로.
그러면 여기는 사모님네 차만, 차만 세울 때는, 여기, 여기, 여기.
애 짐 들고 어떻게 다녀요, 그러면? 제 생활이 불편하잖아요, 그러면.
아니
똑같이 그럼 앞에다가 제가 만약에 이쪽으로, 짐, 이쪽으로 차들이 다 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대문 앞에다가
너가,
일로 원래
막으면서 그렇게 대고 있으면은 편하시겠냐고요.
지금 아저씨가 말씀하시는 거는 차를 주차를 못 시킬 곳을 보고 마치 주차시킨 것처럼 말씀하셨어요.
없잖아, 지금 공간이. 예?
대문 앞이잖아요. 솔직히 이건 대문 앞인데 그럼 당연히 제가 제 생활권이 침해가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참.
시 땅이고 어쩌, 어쨌든 간에.
여기는 근데 주차 못 시키는 곳이에요?
아, 시켜도 되는데 그럼 앞으로 좀 빼시든가요.
근데 그, 그, 그래서 샤워하고 나온다 그랬잖아요.
근데 아주머니가 뭐라 그러셨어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제가 삼일삼오 차주분 되시냐니까?
전 차주, 맞다 그랬어요.
삼일삼오 차주분 되시냐고. 맞다 그러셨죠?
저는 차주가 아니지만.
그래, 어쨌든 가족이시잖아요.
근데요.
그럼 차를 대문 앞에 이렇게 대시면 어떡하냐고 제가 말씀드렸죠?
만약에 아저씨, 그거는요, 여기다 주차를 못, 시, 못 시키는 곳인데 주차시켜, 성질을 내도 돼요.
그래, 아니, 잠시만요. 아니, 잠시만요. 아니, 잠시만요. 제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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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대문을, 대문 앞에 그렇게 대셔, 대시냐고 그렇게 했더니, 무슨 대문이요?
여보, 이리 오라.
이러고 화내셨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당연히 화가 나죠.
아저씨가 대문을 못 지나갈 정도로 이래서 무슨 대문을 못 지나가나.
당연히 애 짐이 있고 그러는데 못 지나가죠. 지금 올려놓고 왔잖아요.
무슨 어떤 집, 그럼 그렇게 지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낑낑대면서.
그렇게 지나가시면
아, 내가, 한동,
아, 너무 이기적이시네요,
되잖아요.
아니,
이기적인 게
진짜.
한 동네에서 그러지 말자고.
아니죠.
아니, 그래요.
한 동네에서.
이사 오신 거 알아요. 저도 이사 오신 거 알고요.
예. 그, 소리 하나 비워줄 테니까,
이거, 이거 말고요. 저기 뭐지? 그 코란도 스포츠? 그거, 그거 이 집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차 같은데 아무튼 뭐 그 차도 저희 대문 이렇게 막고 있는 걸 저도 웬만하면 이렇게 안 해요.
그건 몰라.
다른, 다른 동네 분들 어떻게 하시냐면요. 저희 도, 그 다닐 수 있게 좀 바짝 대세요.
맞아, 그럼 그, 나도, 나도, 봐봐. 지금 차가, 내가 바깥 갈 데가 없잖아. 그래서 지금 요만큼 또 더 간 거야, 지금.
근데 그, 아, 아니요, 아니요, 알았, 알겠어요.
최대한, 나도 남의 집 대문 막는 걸 막는 거 싫지.
근데, 아니요. 근데 제 입장에서 당연히 역지사지로 생각을 해주셔야죠. 제가 만약에 선생님 대문 앞에서 제가 이렇게 됐어요.
이제 아, 됐어, 이제.
그러면은 당연히 불편하시잖아요.
아야, 야.
알았어. 하여튼, 이거 한 동, 한 동네에서 좀, 좀 처리한 거, 그걸 아,
아니, 불편한 건 알았어요, 알았어.
아니, 저도 알아요.
안 알고 있으니까.
동네 분들, 동네 분들 그런 건 저도 알아요. 웬만하면 저도 얘기를 안 해요.
조금 더 사니까.
근데